범바위, 범바위로 갑니다. 일 점 팔 킬로미터.
자, 저 걸음 밥 먹을 때 돼.
그럼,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 걸어가자고. 세워라, 내워라.
바다 전자 있으면 난 아니야.
어. 빨리 걸으면 빨리 죽는 거야. 천천히.
내가 볼 때 중간에 막걸리 집 마시면 안 올라갈 사람.
아, 그러니까 막걸리, 막걸리를 먹어야 되는데. 오히려 농사 짓는 사람이 더 많다네. 이 섬인데도 이 참 미안하네. 하, 농사 짓는 사람. 아, 어떡해. 갈때 가자. 응? 이건 구절초고, 그지? 이건 구절초고, 요 노란 꽃 봐봐. 그 밑에 이렇게 쪽쪽쪽 밑으로 내려져 있고, 핀 거 있고, 그지? 이야, 귀엽네. 범바위, 화장실을 여기다 해놨구나. 꽃도, 야, 이거 꽃 예쁜데, 이거? 향기가 있나, 이게? 아, 향기는 모르겠다. 음. 수목원, 전주 수목원에 없는 것 같던데, 이거. 우리 도롱사. 전, 전주 수목원은 안 보이는 꽃인데? 야, 이게 범바위구나. 야, 범바위 밑으로 이렇게 저 멀리. 야, 저쪽 위에.
돌면서
음. 아, 요 위에 전망대가 딱 있고. 구절초하고, 이게 뭔 꽃이냐. 보라색 꽃도 있고, 노랭이 꽃도 있고. 아, 아따. 오른쪽이 범바위.
진짜 얼굴 모습 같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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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에, 왼쪽에, 왼쪽 바위.
눈 있고
어? 사람 얼굴 모양이 두 개가 있네.
고릴라 같아, 고릴라.
고릴라.
고릴라?
쉬세요. 아따, 하늘 맑고 좋다. 범바위가 뿜어낸 생기와 활력을 받아가세요. 아, 건덕리에서 보냐. 기지개 켜는 법이고. 그러네.
어, 참. 음, 여기. 야, 여기 조그마한 또 섬이 하나 있네. 이야. 저쪽으로 있고, 어, 아우, 여기 잘 왔네. 범바위 잘 왔어. 아.